당신의 가능성, 우리의 가능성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성장일기 벽돌 시리즈 오디오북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. 시월 이십팔일 화요일이고요. 글은 팔백이 번째 에세이 편, 제목은 빵 떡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냠냠. 지금 물고 있는 건 경주 황남빵입니다. 어, 며칠 전 그랬었듯 원래는 경주에서 사오려다가 찾기가 애매해서 그냥 집으로 와서 인터넷으로 시켰습니다. 솔직히 기대 일도 안 하고 지역빵이 거기서 거기지 뭐 라고 시켰는데, 어, 받고 한 입을 물었는데요. 벌써 네 개째 먹으며 쓰고 있습니다. 하나의 칼로리도 만만치 않아서 말은 저에게 살 좀 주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 여튼 빵과 떡이 요즘 가지각색으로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말한 황남빵은 약간 식감과 모양이 시중에 파는 밤빵 비슷한데 피는 얇고 속 앙금이 팥으로 가득 차 있어 그냥 팥 덩어리라 보면 됩니다. 냠냠. 찰보리빵도 팔던데요. 예전에 먹어보고 별로라서 그거는 패스했습니다. 네. 빵하면 생각나는 대전의 성심당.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아싸라 누가 사다 준 소보루빵을 먹어본 바 있는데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은 건가라는 솔직한 심정이, 어, 들었었습니다. 그래도 한번 찍어 먹어보고자 직접 가보고는 싶네요. 전주에는 풍년제과. 네. 가장 유명한 빵은 초코파이인데 우리가 그 생각하는 초코파이가 아닌 빵 사이에 딸기잼이 있고 그 위에 초코를 뿌려 굳힌 반 쿠키 식감인 빵입니다. 엄청 맛있다 정도는 아닌데 그냥 먹을 만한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제가 생각하는 빵은 식-, 식사용과 간식용으로 개념이 나누어져 있습니다. 어, 흔히 남자의 빵이라고 하는 소-, 소세지 빵은 좋아하고 간식용 혹은 디저, 디저트용 빵은 초코나 바게트 혹은 소금빵 등 간단하게 만들어진 빵을 선호합니다. 뭐를 얹거나 크림이 있거나 여튼 무언가 많이 시도하거나 양념이 많이 쳐진 빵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런데 요즘, 그런데 요즘에는 그런 빵들이 많고 무엇보다 빵이 하도 비싸서 사회적인 문제로까지 생각이 되는데, 그래서 이번엔 떡으로 눈을 돌리면 참 사람 심리라는 게 먹고는 싶은데 막상 사놓으면 안 먹고 냉장고 행. 그래서 냉장고 행은 곧 굳어서 찾지 않고 오래 방치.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것은 뭔가 제맛이 안 나죠. 어. 그래도 쑥개떡, 쑥떡이나 송편은 좋아합니다. 아, 백설기나 무지개떡은 결코 전자레인지의 행을 원하지 않습니다. 인절미도 좋아하는데 대체적으로 떡들은 다 좋아해요. 근데 여기서 저만 그런 건지는 몰라도, 어, 시루떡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물감이 느껴지고 씹기 굉장히 귀찮기 때문이죠. 어, 팥을 좋아하지만 시루떡의 팥은 별로입니다. 약밤이나 그, 그 뭐죠? 그 쫀득쫀득해져가지고 안에 콩이나 다양한 거 들어있는 그 흔히 경조사 자리에서 많이 보게 되는 그 뭐냐 편육하고 보이는 그 떡은 네, 또 별로입니다. 아, 매일마다 마주하는 성장일기 벽돌 시리즈 오디오북, 당신의 좋아요와 구독은 디제이이자 작가인 저 potencho의 창작의 에너지가 됩니다. 이십팔 일 화요일 밤을 이렇게 보내고 또 이십구 일 수요일이 찾아옵니다. 네, 내일 마흔다섯 번째 시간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